새빨간 수익의 맛을 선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빨간맛 키워드 박하윤입니다. 이 시간 국내 시장을 뜨겁게 달굴 빨간맛 키워드를 쏙쏙 꼽아서 이슈에 따라 주목할 만한 종목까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빨간맛 키워드로 우리들의 계좌를 책임져 주실 분이죠. 돌파 매매의 달인 최수창 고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런데 고수님, 코로나 기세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좀 무뎌져 왔었는데 이렇게 1,000명이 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좀 조심해라, 마스크 꼭 끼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저희도 다 방역을 지킨 후에 방송을 하고 있지만 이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이 불안감이 시장에도 고스란히 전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시장이 조금 이 코로나에 대한 변수에 따라서 움직이게 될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향이 없지 않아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도쿄올림픽이 또 있잖아요.
네.
그래서 도쿄올림픽을 통해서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또 다른 확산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지금 전반적으로 내수 소비주들도 올라왔었던 주가 상승의 모멘텀이 다시 한번 좀 약해질 수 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증시 전체적으로 제조업체까지 다 영향이 있지는 않겠지만 분명 확산이 더 커지고 또 도쿄올림픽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 또 다시 우려가 커진다면 영향은 불가피할 수 있어요.
네.
다만 초기와 다르게 백신을 맞은 국가, 많이 맞은 국가에서는 사망자 수가 예전 많지는 않다라고 하니까 그렇죠.
네, 현저히 줄어들겠죠.
크게까지 확산 우려, 예전에 초창기 때 폭락이 올 만큼은 아니겠지만 일정 부분 분명 소비에 영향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19 상황에서도 또다시 빛을 볼 수 있는 기업이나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있을 거니까 우리가 그런 기업도 찾아서 개별 종목 장사 계속 된다고 했잖아요.
네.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대형주 장세는 아니다.
네.
지금은 이런 걸 주목한다면 꼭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건강관리, 방역관리는 철저해야 되겠지만 증시에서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위기를 조금 기회로 삼아볼 수 있겠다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이슈로 자세하게 풀어주신다고 하니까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또 오늘도 투자 핵심 VOD를 준비를 하셨더라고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담겨져 있나요?
세상 어디에도 들어보지 못한
오,
포인트를 지금 삼성전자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대다수 투자하신 분들 갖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국민주.
그렇죠. 국민주가 됐죠.
네.
그 삼성전자와 또 다른 전자, 과연 어떤 기업이 승자가 될지 저만의 해석으로 이슈를 재구성해봤습니다.
오. 그게 샵 8338번으로 최수창이라고 보내주시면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네.
많이 참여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오늘 유튜브도 진행을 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시간 끝나면 바로 자율주행을 하는데 이제 점점 더 핫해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시간에 정말 짧은데 제가 더 해주고 싶은 얘기들이 많은데 디테일하게 스토리텔링 쫙 해주고 싶은데 못 하잖아요.
오. 네.
여기서는 제가 summary라고 할까 요약 포인트만 딱 알려드리는 건데 좀 더 심도 있고 상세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니까 이 시간 끝나고 시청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송 끝난 후에 또 진행이 되니까요. 유튜브에서 최수창을 검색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빨간맛 키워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장을 핫하게 달군 빨간맛 키워드 첫 번째 키워드 공개합니다. 네, 코로나19 4차 유행 수혜주는인데요. 코로나19가 계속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확진자가 앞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또 있다고 하는데 어떤 종목을 가지고 오셨나요?
네. 이게 참 수혜라고 말하는 게 민망할 정도예요.
그렇죠.
없었으면 좋겠어요, 코로나가.
저도요.
그렇죠? <laughs> 근데 분명 우리는 증시 참여하다 보니까 수혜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험해봤잖아요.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비대면 관련주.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교육 관련주도 올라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오늘 뭐 메가스터디, 메가엠 이런 것들 움직였잖아요. YBM넷. 그런데 진짜 수혜주는 여기에 있다. 어떤 거냐면 이번에는 우리가 겪어본 거잖아요. 코로나가 없던 게 생긴 게 아니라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라 원래 있었던 상황인데 확진자가 확 증가하다 보니까 어떤 기업을 봐야 되냐면 저는 비대면 교육주라고 보진 않아요.
네. 그러면 어떤 주일까요?
그러니까 그 종목들도 방역 단계에 따라서 학교에서 등교 여부에 따라서 급등을 하겠지만 단기 유발하겠지만 오늘 봤을 때 이번에 4차 유행의 포인트는 키트입니다.
진단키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진단 키트입니다.
지난번에 휴마시스 가지고 오셔가지고 수익률이 꽤 좋았잖아요.
네. 네. 좋았죠. 근데 그때 휴마시스는 서울시에서 자가진단 키트를 오세훈 시장이 실행해서 이거 방역 성과가 있다라고 얘기했던 거잖아요.
네.
뭐 오늘은 확진자가 확 증가하면서 바라볼 것은 바로 뭐냐면 집단 감염. 아, 이거 발음이 어렵네요.
집단 감염. 네.
집단 감염. 그러니까 최근에 대전에서 고등학교, 중학교에서 체육고등학교, 그 다음에 인천에서 초등학교. 그러니까 어느 집단 형성이 되는 곳에서 감염되니까 전수조사를 하는데 이게 1, 200명이 아니에요.
네.
몇천 명이에요. 뭐 초등학교 같은 경우 하더라도 뭐 그 학생들만 하겠습니까? 선생님도 해야 되죠.
그렇죠.
가족도 해야 되죠.
네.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예전처럼 막 지금 딱 집에 막 집콕하는 게 아니라 학원도 가고 다 이동을 하니까 예, 관계자들이 싹 전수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진단키트가 많이 필요하죠.
맞아요. 이제 다 이동을 하니까. 그래서 오늘 씨젠이 급등을 한 건가요?
그렇죠. 그런데 말입니다. 다 같은 진단키트가 아니에요. 왜 지난번에 휴마시스고 오늘은 씨젠이었나요? 아니죠. 오늘의 핵심은 바이오스마트였습니다.
네. 바이오스, 상한가를 기록한 그 종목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왜 그럴까요? 그러니까 지금 작년엔 씨젠이었지만 지금은 아니라고요.
네.
빠르게 도는 이유가 바이오스마트는 학교에 공급하기로 협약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회사가 학교에 진단키트 공급하기로, 그러니까 학생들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당연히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진단키트 업체가 수혜를 받겠죠. 이게 포인트거든요. 그 자회사의 AMS바이오가 있는데 그 회사가 학교에 공급한다 해서 오늘 상한가 간 이유입니다. 굉장히 많아요. 휴마시스, 씨젠, 바이오스마트, 엑세스바이오, 랩지노믹스, 뭐 제가 랩하는 것 같네요. <laughs> 바이오니아, 수젠텍, 바디텍메드, PCL, 이 수많은 기업들인데 정확히 2021년도 1월 20일경에 제가 식약처 조사했을 땐 15개였거든요.
네. 네.
지금은요 46개예요.
더 많아졌네요.
엄청 많았어요. 예. 그러니까 업체도 많아졌고요. PCR 유전자 진단, 분자 진단 키트는 25개고요.
네.
항체가 9개, 항원이 12개입니다. 그러니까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러면 학교 관련된 바이오스마트는 단기 급등 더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교에서 계속 발생할수록 좀 더 관심을 끌겠죠.
네.
그런데 진짜 찐은 따로 있습니다.
뭘까요?
상장이 안 됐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떻게 거래를 하나요?
내일입니다. 제가 이 회사 홍보하러 나온 건 아닙니다.
네.
분명, 그쵸.
청약이 내일이라는 말씀이시죠?
청약이 내일인데, 제가 내일 이제부터 이틀간 진행되는데 일반 청약이 되고 이달 중순에 상장이 되는데 이 자료 하나 보고서 우리 같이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네. 보여주시죠. SD 바이오센서입니다. 요 자료를 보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보여드려도 되는데 깜짝했네요. <laughs> 자, 보시죠.
네.
이게 그 실적인데요. SD바이오센서가 올해 실적입니다. 1분기 실적이에요. 1조 1,700억이고요. 영업이익이 5,700억입니다. 작년에 기준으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조 1,000억이 매출이었고 영업이익률이 25%입니다. 셀트리온이 1조 8천억이 작년 매출이었고 영업이익이 38%거든요. 지금 1분기 실적이에요. 제가 얘기한 건 아까 작년 거고요. 올해 그리고 작년 2020년도에 이 SD바이오센서의 매출이 1조 6,861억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무려 7,382억입니다. 올해 지금 이거는 1분기인데요. 2분기도 뭐 대단한 성적이 나올 겁니다. 실적이. 셀트리온이 매출, 시가총액이 얼마냐? 36조 정도 합니다. 30조대 중반하죠. 삼성바이오스가 얼마냐? 시가총액이 50조 원이 넘습니다. 근데 SD바이오센서의 이번 공모가가 한 52,000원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뭐 상장되고 나서 이제 5조 정도 얘기하는데 공모가가 상당히 착하게 좀 나왔다.
네.
제가 봤을 때.
네.
그래서 공모주 제가 여간 제가 얘기 안 하거든요. 방송에서.
네.
요건 따상 기대감 충분히 있지 않을까. 많은 분들 얼마나 잡을지 모르죠. 물량 받을지 모르지만 진짜 찐은 이번에 4차 유행 분위기에 업돼서 분위기 탈 수 있다. 그래서 SD 바이오센서가 가장 크게 주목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 SD바이오센서는 뭐 차차도 없고 상장이 안 됐기 때문에 뭐 주관사에 전화해 보셔서 뭐 일반 공모 알아보셔야 되겠는데 이게 가장 핫한 상황이라서 키트 업체들은 상장되는 이 시점, SD바이오센서에 상장되는 그 시점까지는 뭐 상승 파동의 어떤 흐름, 오르고 내리고 하는 등락 속에서도 추가 상승의 가능성은 좀 더 있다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
또 하나는 진짜 하나 또 주목할 게 있어요. 이건 기업은 아니에요.
어떤 걸 주목해야 되나요?
어떤 거냐면 중화항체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키트 제품들은 전부 다 감염 여부거든요.
네.
그런데 감염 여부가 아니라 백신을 맞고 나서 백신 접종에 효과가 있는지 여부를 검사하는 키트는 없습니다.
아, 항체가 이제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검사를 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키트가 없어요. 딱 하나.
그러면 어떡해요? 네.
미국에 제가 메모를 해왔는데 진스크립트 제품 하나밖에 없어요. 허가받은 게. 그런데 그거 이제 백신을 우리나라도 이제 맞잖아요. 접종률, 백신 접종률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러면 백신 접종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키트 검사해야 되니까 이거에 관련된 기업이 또 있습니다.
어떤 종목인가요?
진단시약을 허가받은 업체예요. 그게 SD바이오센서, 그리고 수젠텍, 휴마시스, SG메디칼 해서 한 7, 8개가 식약처에 허가를 받아 있거든요. 이건 이제 진단시약, 그러니까 진단시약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향후에 진단 키트도 개발할 가능성이 높겠죠. 이걸 먼저 개발한다 그러면 또 그 업체는 단기 급등할 모멘텀이 되는 재료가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진단 키트 업체들 주목할 이슈들이 상당히 많다. 대표적으로 아까 삼성 SD바이오센서 조금만 시간이 있으니까 더 한마디 더 드리면, 이 회사는 과거부터 뭐 이 진단 키트에 관련된, 다시 말하면 체외 진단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체외 진단하면 가장 대표적인 게 소변 막대 또는 병원가 소변 막대라든가 아니면 임신 테스트기, 이게 다 진단기기예요. 이런 것을 직접적으로 해왔던 회사고, 이 회사가 세계 최초로 말라리아 이 진단키트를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는 진단키트 이번에 코로나로 해서 분명히 최대 수혜를 받았고 최대 성장을 보여줬는데, 앞으로도 이 코로나 자체가 완전히 종식되는 단계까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제가 뭐 의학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몇 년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분명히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뭐 한두 달 안에, 올 연말 안에, 내년 안에 종식돼서 완전 사라질 상황은 아니라 분명히 우리가 같이 안고 가야 돼. 인류하고 같이 공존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질병이 됐기 때문에, 소위 독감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 SD바이오센서의 앞으로 성장 굉장히 주목이 계속해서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네.
뭐 교육 관련주에 대해서는 한 가지 더 끝을 말씀드리면, 교육 관련주들은 방역 단계에 따라 급등락이 편차가 심할 것이다. 그러니까 최고 단계까지 가버린다고 하면은 교육 관련주도 확 올라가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라면 교육 관련주들은 또 급등락의 어떤 변동이 있으니까 방역 단계에 따라 주가 희비가 좀 갈릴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계속 가져가는 것보다는 이제 트레이딩을 해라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런 변동 트레이딩 해야 될 것 같고요. 좀 더 계속 가져가고 주목할 것 찌는 SD 바이오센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SD 바이오 센서와 함께 앞으로 중화항체 진단검사 관련한 종목 주목을 해봐야겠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빨간맛 키워드 2차 전지 테스형은 누구입니다. 2차 전지 중에서도 또 옥석을 가려봐야 할 텐데 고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2차 전지에도 형이 있다라고요.
네. 네.
테스형이 있는 건가요?
테스형. <laughs> 네, 테스형이 있습니다. 네, 물어보면 테스형 알려달라고 하잖아요.
<laughs> 네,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2차전지 업체가 정말 많고 2차전지 다 잘 가는 건 아는데 그럼 어떤 종목을 좀 봐야 되냐 이거예요. 오늘 콕 찍어서 말씀드리면 캔입니다. 원통형, 각형, 파우치형.
네.
예, 요 종에서요. 이게 캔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2차전지 물질들, 양극재, 음극재, 분리막 이런 것들을 다 전해질을 담는 용기예요. 용기 그릇인데 뭘로 만드냐? 사기 그릇은 아니고요. 철로 만드는 거예요.
네.
근데 별거 아니네요. 그쵸? 별거 아니죠. 근데 이것을 만드는 회사 중에서 꼭 집어서 봐야 되는 회사가 있습니다. 신흥 에스이씨입니다. 이유가 뭔가요? 이것도 자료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이겁니다. 이게 캡 어셈블리라고 해서 요 지금 회색 쪽에 있는 게 이제 배터리 케이스예요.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이게 용기죠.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네모난 각으로 된 배터리예요. 요 각 배터리에 보면은 케이스는 만드는데 가장 그 2차전지 배터리의 중요성, 우리가 사건 사고 나오면 뭐 폭발, 화재가 났다, 테슬라 화재 났다, 뭐 ESS 에너지 저장장치 화재 났다, 화재거든요. 그 화재를 방지해주는, 폭발을 방지해주는 부품이 캡 어셈블리입니다. 그러니까 중대형이잖아요. ESS 에너지 저장장치, 중대형 각형, 여기에서의 국내 유일한 기술을 생산 제조하는 게 바로 신흥 에스이씨입니다. 이게 지금 캡 커버를 해가지고 폭발하지 않게 화재 위험을 막아주는 부품인데, 캔은 상신 EDP도 만들고요. 중국 업체도 만듭니다. 근데 이 부분을 만드는 건 유일하게 신흥 SEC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신흥 SEC가 주목이 되는 이유, 요게 있는데 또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신흥 SEC는 삼성 SDI와 긴밀한 협력 관계입니다. 주 거래처가 삼성 SDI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LG 쪽은 뭐 좀 이렇게 상장돼서 큰 회사들이 없어요. 협력 관계. 그런데 삼성은 이 캔 관련돼서는 상신 EDP, 그 다음에 신흥 SEC 협력 관계가 있는데 이게 왜 주목되냐면 삼성 SDI의 포인트 주목될 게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유럽의 헝가리입니다. 그러니까 유럽에서는 배터리 업체가 없기 때문에 노스볼트를 연합해서 만들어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노스볼트가 공장을 짓고 있는 것 때문에 CIS라든가 PNT, 특히 CIS가 굉장한 수혜로 부각받아 작년 상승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폭스바겐이 생산하는데 각형 배터리 만드는데 각형으로 가겠다. 그 받을 곳이 공급받을 그 협력업체가 없어서 알아보고 있는데 주목된 건 국내 업체예요. 그게 삼성 SDI인데 대표적으로 해서 삼성 SDI다 보니까 각형 관련돼서 노스볼트에서 직접 우리가 제작할 텐데 각형 누가 케이스하냐?
삼성 SDI인가요?
상신 EDP 아니면 신흥 SEC예요. 그래서 헝가리에 공장이 있는데 삼성 SDI가 1단계부터 4단계까지 공장을 헝가리에서의 증설을 하는데 거기에 최대 수혜는 누구냐? 신흥 SEC다. 헝가리에 공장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로 내일 뭐 K배터리 얘기 나오잖아요. 스텔란티스. 스텔란티스 이게 뭐냐면 미국과 이태리의 합작사예요. 자동차 합작사.
네.
여기에 실질적으로 삼성 SDI가 또 한번 협력관계가 주목됩니다. 선정이 된다면. 그래서 이 신흥 SEC가 지금은 2차전지 업체 수많은 업체 중에서 가장 핫한 상승 주도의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종목 목표가랑 손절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차트 한번 잠깐 보면서 설명드려볼까요?
네.
신흥 SEC를 잠깐 보면 차트 보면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가격이 신고가긴 한데 뭐 부담은 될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6만 원대 박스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이건 지금 가격에서 최소 7만 원까지는 목표가, 단기 1차 목표가를 7만 원까지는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렇게 5만 원에서 5만 5천 원대를 강력한 중장기 지지 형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가다가 시장 변동 때문에 거래량 없이 하락의 변동이 나온다면 도망갈 게 아니라 눌림 매수 자리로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계속해서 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달리는 막 올라타는 용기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신흥 SEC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용기가 필요하다. 목표가 7만 원까지 제시를 해주셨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맛 키워드 오늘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방송이 끝난 후에 조금 더 풀어주실 거죠?
네.
유튜브를 통해서.
네, 제가 더 중요한 포인트, 투자 포인트, 왜 전기차를 봐야 되는지 그 자료를 하나 더 숨겨놨는데
그러니까요. 시간이 짧아가지고.
잠시 후에 자율주행에서 다 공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유튜브 검색창에 최수창을 검색하시면요. 또 온라인으로 여러분께 특강이 이뤄지니까요. 꼭 참여를 해보시고요. 또 아직도 문자창 활짝 열어놨습니다. 문자샵 8338번으로 최수창이라고 보내주시면요. 투자 핵심 VOD가 나간다고 합니다. 이것도 마지막으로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그 VOD 연락 주시면 핵심 VOD 내용 유튜브에 이게 나갑니다.
네.
삼성과 또 땡땡 전자 있어요.
네.
그 기업의 승자, 어디에 진짜 투자를 해야 될지 그 포인트 공개했습니다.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바로 문자를 보내주셔야겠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빨간맛 키워드 함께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